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근데.
정훈님 12시에 노방종 당첨 축하드리고요.
예, 실패시였고요.
네, 성공시 포함이고요.
아니 정훈이 형 데려올래 할 거야?
나 오늘 빡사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 좀 올려야 되는데.
빡사 캐리 해줘?
빡사 할래 너네? 지금 리프 있는데?
뭐 있다고?
박사
리프 있는데?
우리랑 하면 머리 안 아프겠어?
아니, 키티 형은 상관없어.
너네랑 하면은 뭐 어디랑 하든 빡사잖아.
키티, 로리, 니, 나하고 한 명 좀 아는 사람을 불러. 그럼 되지.
팀보 어딘데? 이거 와.
어떻게 흥분하면은 커진다 이제.
시작한다.
<clears throat> 원래 흥분하면 다 커지는 거 아니야 원래?
어? 커지긴 하지.
아, 나 마우스 감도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아니 뭐야 방금?
이거 뭐야?
아니 씨발 로리 형 불러봐.
아,
전화해봐.
아, 마이크 좀 줄여봐!
아니 씨.
너 마이크 좀 줄여봐, 이 개새끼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너네도 커 씨발. 나만 큰 게 아니라.
아, 이 새끼.
아이 맹밍. 아니 얘들아, 로리빠야 이거? 로리 아닌데?
<laughs> 머리 파이지. <laughs> 아니야, 뼈 한번 뚫어줄게요. 아니
로리야, 한 명만 잡아봐. 내가 뚫어줄게, 이거.
아니 야, 1kill도 못하고 있는데.
내가 스나 따게. 아 뭐야 쇼도봐. 아 씨발 총알 꼈어.
나 이렇게 됐어.
아니 로리한테 한 명을
자기 일기.
쇼도봐. 아 씨발 움직였는데
잡아달라잖아.
와,
나.
아니, 핵인데?
잘한다.
이게 어려워?
지금 그냥 포롤인데? <laughs> 깜찍하네.
야 동민아, 너,
나 에임 해줘라.
어디
야 동민아, 너 내 플레이만 봤냐?
어.
왜 나랑 똑같이 플레이가 이 새끼.
근데 형, 나 사든 좋지, 근데 요새.
뭔 개소리야. 난간폭 좀, 난간폭 좀.
아니 그거 모르겠고 플레이가 나랑 똑같아.
난간폭 누가 깔래? 누가 깔 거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뭔 소리야. 형 옷이 하나도 없잖아.
뭐 지도 하나 어떻게 한 거면서 아까 필짜리?
아, 난 옷이 5개잖아, 솔직히 인정?
와, 어떻게 어시가 하나도 없냐, 라플이, 씨발.
그러니까.
삐크 카라리. 삐크 박스에 삐크 스나까지.
A,
삐크 박스 하나.
P10.
와, 얘 왜 이렇게 잘하냐 삐크 스나. 삐크 둘에
아니, 여기를 째네? 바로?
보여서 끌어친 거잖아, 이씨.
뭐야 씨발, 왜 5대2가 돼 있어?
<laughs>
아니 뭐야, 낭아복 가고 왔는데. 아니 뭐야 이거.
쇼딘 쇼딘 쇼딘에 쇼딘에 쇼딘.
야, 쇼디, 쇼디.
야, 할만한데?
뚜껑.
뭐야?
흥거 왔어?
뚜껑, 뚜껑.
오? 오?
북한 같네.
야 이거 막아야 돼
오케이,
막자 막자 막자. 오케이 막자 막자.
얘들아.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막자.
막자.
아,
지훈이 어디 부를 거야? 내가 2층 볼게, 내가 2층
아니 근데 우리 한 명 언제
아니, 한 명
볼게.
들어오냐고.
전화해봐. 지금 뽀로리 어디 갔어?
우리 한 명 전화해봐. 들어 언제 와?
내가 2층 볼게.
아, 집중 좀 해봐!
집중 좀 하자, 진짜.
내가 2층 볼게, 내가 2층 볼게. 로리 형 한번 나갔다 와. 그럼 말린 거 풀려.
아, 나봐.
그냥 나가라 그냥.
나 로켓 낚시 한번 할게.
어차피 이거 끝날 때 옵대 풀려있어.
아니야?
뭐 유튜브 각 뽑는다더니 죽는 거 뽑는 거야?
야 동민이 너 2층 볼 거야? 너 어떻게 2층 봐봐.
2층 본다고.
2층 봐봐 그럼.
얘 존나 못해.
너 너 방에 짜구리 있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 내가 알아서.
몇 번 막아줘야 돼.
얘 플레이.
좀 조용히 좀 해, 개들아.
삐조심. 한 번만 갔어, 삐조심.
야, 너무 무서워.
나 이제 2층은
피클했다, 이제.
아, 아가리로 총 쏘나, 이 새끼들.
진짜 안 뚫릴 자신 있거든?
삐부 조심해. 홀대가 여러,
아, 왜 나랑 같이 가?
아니, 기다려봐.
홀 먹었다.
야, 동민아, 오더 들어, 오더 들어. 기다려, 기다려.
조용히 해봐. 사운드가 안 들리잖아!
아니,
아, 시끄러워.
방이클, 클, 클, 클,
이 새끼 왜 나가?
아, 나.
방이클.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아니, 지들 맘대로 해, 게임을.
아니, 씨발, 이러면 보이는 라디오를 하던가. 마이크 존나 시끄럽네, 씨.
아니, 왜 나간 거야, 방금, 동민아?
너가 제일 시끄러워.
방금 왜 클리어 나간 거야, 동민아?
나? 나 형이 말하는 거 반대로 해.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 번 더 가잖아.
야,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야, 정면 앞에 지훈아.
하나, 둘, 셋.
삐롱클이라고, 이 깜찍이들아.
사피, 사피, 사피.
에이.
아니, 조용히 좀 안 들려, 사운드가. 정면필.
정면스나 쇼진 있어, 쇼진 있어. 아.
쇼딘 피다시, 쇼딘 피다시.
미친 거 아니야?
쇼딘 피다시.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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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중통, 중통, 중통. 나이스.
나, 쇼딘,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필,
더 뛴 거 몰라, 더 뛴 거 몰라. 머리스나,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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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필.
머리스나, 빠졌다, 머리스나.
쇼딘들, 쇼딘들.
안 녹아, 안 녹아.
아, P40.
아니, 아니야. 쇼딘, 아니. 머리에 쇼딘.
쇼딘 필이야, 쇼딘 필이야.
아, 잡았어, P40이야.
뭐냐, 왜 나 죽어있냐?
나이스, 1대1. 얘 머리였던 애.
뭐래, 나 철라에 레드에서 1킬하고 나갔다 왔는데.
조용히 해! 세이브하고 있잖아!
울어, 관주로서, 나를 떠나서 또 울어, 관주로 울보기 찌질이.
너희 이볼 새끼가 진짜, 이씨.
아니, 미친놈이네, 이거?
오.
와. 야, 쟤 누구야?
뭐야? 킹 혁중퐁.
굴존인데, 저거? 쟤 멘토로였던 애 같은데?
혁준봉? 스나 잘하는데?
또 슛 볼래?
이 판 던지고 그냥 단판부터 제대로 하자.
아, 조용히 좀 해라.
이 판 던지고 단판부터 제대로 하자.
니 던져줘, 그냥?
아니, 뭐, 씨발.
기억자인, 기억자인.
전자형님이 무슨 신동민도 나갔다.
아, P 50, P 50, P 50, 형 P 50. 나이스. 할 거 다 했다.
야, 필, 필, 필! 달방도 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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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제대로 먹어야 돼, 이렇게.
2층 갔어, 2층 갔어.
이거 B가 볼래, 리프? 내가 이거.
너,
나 B층
개크포 갔는데,
홀인데 뭘 B를
몰라. B 난 거
개크포 왔어, 개크포 왔다.
가래?
몰라. B 난 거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개크포 왔다고.
중통 몰라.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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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필이야!
나이스. 홀로 뺐다.
들어.
B봐, B봐.
머리,
머리,
패스, 패스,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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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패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달아 어떻게 막냐?
아니, 그만 들이대! 그럼 좀!
아니, 나는 질러서 1.5인분 했어.
동민아, 한 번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껴. 렉샷 걸리게.
일기포.
일기포. 어, 그렇지.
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됐어. 그만해!
삐부터.
포 하나 까줄게. 이거 왜 갈게.
A 올래? 지훈아, A 와라.
나 슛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가져와.
널시만 봐봐. 클리어 나갈 준비해. 하나, 둘, 셋, 고! 스나필, 스나필, 스나필.
어디서 한대, 어디서 한대?
달스나, 달스나, 달스나.
나이스.
삐부 있는데,
나이스.
달방필!
이거?
B 입구야, 얘?
아니, 말 안 해?
뭐야, 어디서 깠어?
뭘 말해.
어디서 깠는데?
똑같잖아. 아니, 필요하네, 똑같잖아.
나이스. 난 모르지! 내가 뭐, 핵이야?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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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왼벽에 정면사. 왼벽에 정면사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A 띠띠 같은데?
정말 안 튀었어. 패스 없어.
정면사 있어. 쇼다 P30 달았다.
너 창쇼 가봐.
정면사 있어.
너 창쇼 가봐, 동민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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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패스!
정면사에 쇼다.
머리 패스, 머리 패스, 머리 패스, 머리 패스!
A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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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다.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다고, 머리, 머리, 머리.
A라고 이거, 아, 삐꼬
2층 알아?
머리 가,
2층 알아?
하나, 삐꼬 하나, 삐꼬 하나.
머리 가. 머리 가, 머리 가, 머리 가, 머리 가.
전남미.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어.
머리 가.
전남미 피 딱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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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B 가야 될 것 같은데?
일기 다운, 일기 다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쇼니 하나 더, 쇼니 하나
2층 하나, 2층 하나, 2층 하나, 2층
오케이, 2층,
더, 쇼니 하나 더.
하나.
2층, 2층 하나 있어.
P50, P50, 쇼니 P50.
쇼 안 나왔어, 쇼 안 나왔어.
쇼니 P50에 2층.
2층 피, 2층 피, 2층 피 80, 80.
아니, 뭔 P야, 야.
아니, 얘도 아니.
어디야?
아, 근데 이거.
어딘데, 어딘데, 브리핑.
2층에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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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다운.
야, P1이야, P1이야.
나이스, 천천히.
쇼 P50, 50.
얘네, 추딘.
쇼니 P50. 그거 P50. P1이야.
쇼디 나와, 좋겠다.
어디, 어디?
뭐야, 설대에서 나왔어.
뭐야.
빠져, 빠져.
아니,
아, 럽샤, 와.
쓰리깡, 쓰리깡 설 때.
설대에서 머리를 보고 있네.
아, 이거.
졌어?
와, 이거 지네, 근데.
아, 머리 깔아.
이거 내가 2층 못 막았다, 미안.
아, 바닥 막았는데, 아.
아,
아, 이
아, 2층
나도.
쇼 나오는 거 권총으로 잡았어야 되는데.
뭐해? 안전하게 하지, 국민아.
아, 근데 이거 2층, 아니, 자꾸 창쇼 깔아가지고 창쇼 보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그야, 어, 참.
담배 언제까지?
이랄들 한다. 이랄들 한다. 내가 할게. 가자.
<laughs> 녹강 아니면 3mm야, 녹강 아니면 3mm.
야, 방개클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녹강,
아!
높게 깔아,
녹강 가져갔어. 녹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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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강. 녹강 있다?
머리
녹광디, 녹광디. 나이스, A 클이야, A 클. A, 방개 클리어 둘이야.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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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아, 백업이 없어! 머리 폭 간다. 나이스.
설해봐, 설해봐.
어이.
신록대 한 대, 형, 신록대 한 대. 그냥 막 살할게.
쇼딘, 쇼딘, 나 죽었다, 이거. 다운, 다운.
신록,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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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피해 59, 59, 59, 형.
둘, 둘, 둘. 나이스. 아, 얘네.
아, 이거.
쇼도 봤다.
나이스, 2층 가줄게.
날롱 먹을게.
아, 좀만 천천히 갈걸. 나 피해 됐어.
뭐야, 정면 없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2층 딸.
1포, 1포.
B 3기인가 있나?
아, 두 개까지.
아가리 해봐, 너.
이기라고, 키티 형.
아니, 근데 내가 피해라도 못 들어가지고.
기다려봐, 나 중통하게.
나이스. 백창, 백창,
백차, 백차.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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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백창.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제 총알, 아,
백창, 백창 그대로 백창에서 1문 쨘다. 아니다, 나, 엥, 야, 기다려봐. 나 다시 계속 앉아있어. 캐빈에서 앉아서 1문 쬐고 있어.
어디, 어디?
69야, 69. 제일 좋아하는, 리포야 제일
점프.
점프 저거 어디서 하는?
좋아하는 69야, 69.
나이스.
나이스!
앵글, 앵글.
야, 동민아, 너 뭐하냐?
아, 나 피야.
심스하냐? 이 새끼. 너 템스해?
아니.
아, 오.
이 새끼 뭐하는데?
자기 아니야?
오, 옛날
너 지금 뭐
야, A 간다?
키티롤이 나오는데?
아, B 가야 돼? 나와, 나와, 키티 나와.
A 뛴 중, 기다려봐. A 뛴 중.
나 우리 이겼어, 머리야, 기다려봐.
이거 나 들어가.
A 와, A 와. A 오라고.
A로 오라고? 이 시간에?
나왔다.
아!
나이스.
너무 달아. 이거 나 오더 한 번 할게. 나 오더 한 번 할게.
어시가 없는데?
오더 한 번 할게. 진짜 오더 한 번 할게. 이거 2층 낼 거면 이겨, 진짜.
어이.
나 믿어봐. 2층이다, 2층. 잘 빠졌다.
다리포 빠졌다.
나이스. 내가 꼰대고 오빠 해줄게.
같은 거 뭐야?
아, 우리 씨발, 한 명 영웅놀이 중, 한 명 영웅놀이 중, 씨.
하나, 둘, 셋. 봐.
2.5, 2.5, 2.5. 2기로.
야, P 70, P 70, 개끝.
개끝에 2.5, 2.5, 2.5.
아.
이기야, 이기 같은데? 이기 같은데?
이게 있어, 이게 있어.
1문, 1문.
나이스.
1문, 1문, 동민.
1문 라스트 1문이래.
온진님 별풍선 101개 감사합니다.
폭폭. 야, 얘 사기, 지금
아, 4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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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너 지기만 해라, 이거 진짜.
지기만 해봐, 진짜.
아이고, 예진이가 101개.
와.
와.
잘한다, 얘는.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뽀록봐.
전녹디 하나 있는데?
중통 있어, 중통.
나 총알 한번 할게.
하나 모른다, 이거. 나이스, 다운이다, 이거 다운.
촌녹디 나왔다, 촌녹디 나왔다. 폭폭폭폭폭폭폭. 설해줄게, 설해줄게.
둘 아니야?
둘 같은데? 둘이야, 둘.
둘 아니야?
둘이야. 나이스, 하나 더.
어, 얘 샷건해.
피백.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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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형, 쇼진에서, 닌자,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닌자, 무조건 닌자, 무조건 닌자.
지금만 해봐, 씨발. 지금만 해봐.
아니!
엄마! 아니, 씨발야.
아니, 포지.
아니.
아니, 건사이로 나가지, 차라리.
그니까.
아니, 브리핑 왜 이렇게 해주는데.
아니.
홀대가,
얘 뭐냐?
아, 나 근데 바꿔야겠다. 아, 나랑 감사합니다.
너 2층 포지 맞냐?
뭐야, 정말, 와, 정말 반샷.
너 뭐, 그러?
아, 씨발, 잠깐.
A 할게, A 할게, A 할게. 형, 나 A 할게. 2층 봐봐.
좆됐어, 나 녹화 갇혔어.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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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스나 반샷, 스나 반샷.
준아, 예샷 가봐, 준아, 예샷 가봐.
삐롱클, 삐롱클.
비아리다, 비아리다.
삐꾸 필, 아니.
비영이 사운드, 씨발.
왜 삐고 있냐, 얘?
여기 어떻게 근데?
필, 한 대만 때려! 한 대도 못 때리냐? 필.
들어왔다.
나이스!
야, 근데 방금 뭐야? 방금 원옥이 노린 거 지렸는데? 일단, 나.
나. 나야, 진짜 나야, 진짜 나야.
나야.
진짜 나야.
아니, 어시랑
나라니까, 진짜? 야,
진짜 나야.
합방이야.
다시 해, 다시 해. 누군지 모르겠다.
도전을 안 했어,
아니, 어시랑
다시 하자, 다시 하자.
근데.
누군지 모르겠다.
합방이라고.
도전을 안 했어.
아, 누군지 모르겠다. 아,
도전 안
다시
누군지 모르겠어.
했어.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하자, 다시 하자, 그럼 다시 하자.
아니, 씨발,
다시 하자.
도전 안 했어.
아니, 도전을 안 했다니까?
아, 도전 안 했어, 근데.
아, 도전 안 했구나.
아, 뭐야.
아니, 나 맞는데.
아, 진짜 감사합니다.
맞을래?
맞을래?
혹시 상품 뭐 떴어요?
여기 서플 맞아?
<laughs> 맞을.
여기 아니야, 동민아. 좀 잘 구별해.
아, 니끼 돌려, 그럼 니가, 이. 누가 유리창 효소 불렀냐? 응.
얘는 좀 칠걸?
나 갔다 올게.
홀대가 하나?
아니, 쟤는 2층 포지야, 뭐야.
얘 뭐야?
내 앞에 정면.
흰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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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흰컨.
내
나
야,
앞에 정면.
돌렸어.
A 와야 돼, A 와야 돼. 슛했어.
A
인권 스나
A 가봐, A
가야 돼.
같은데?
가봐, A 가봐, A 가봐.
나 필이야?
삐끗이지 않아, 삐끗이지 않아.
모르나?
패스 잠시, 패스, 패스, 슛업, 슛업. A 필, A 필, 머리.
머리에 봐봐, 머리에 봐봐. 나 슛 봐줄게.
머리 필, 머리 필.
뭐야, 이거.
존나고 P40! 존나고 P40, 배제야.
뭐 뽑으시게요?
존녹디, 거리에 존녹디.
머리 스나, 머리 스나.
필 다운에.
라스트 머리 스나였어, 형.
머리,
머리 스나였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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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쇼딘, 쇼딘, 쇼딘.
한대
쇼다, 쇼다.
슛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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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업,
빵이.
가자, 같이 나가자,
슛업, 슛업.
아이고, 아이고.
같이 나가자. 나이스.
미션 한 번 더야?
민우 형, 하이.
혜민아? 아, 혜민아 한 번 더야, 이거?
아, 그러면 단판 하자.
<laughs> 지랄하고 있네.
야, 킬 1등, 킬 1등 300개, 어시 1등 100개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로따로야, 따로따로?
나 어시로 간다. 나 어시로 가야겠다.
킬이랑 어시 둘 다 해줄게.
나 권총 들고 해도 되냐?
삐꾸 삐따길.
만들래?
어.
아, 기머리.
2차, 뭐야?
왼벽에 정면스나?
삐롱
나 뺐다.
기억자 스나인가? 기억자 스나 같은데? 기억자 스나다.
대각선인데? 대각선.
어.
아니, 뭐해, 김동민! 왜 안 잡아!
어이구, 현이야, 30개.
왜야!
나 형, A 혼자다? 에, 홀돌인데? 아, 뭐야. 왜 홀돌이야?
알았어.
와, 파괴, 파괴, 파괴. 나이스. 맛있어요?
맞다, 바닥 필, 뭔 애들이야? 바닥 필.
상거래 다운, 상거래 다운.
아, 바닥 필. 아.
하나 더 갈게.
폭 가, 계속 가, 계속 가! 개급필! 개급필! 20.
바닥 필. 바닥 필, 바닥 필, 바닥 필,
방 있는 거 아니야?
방 잡았어, 방 잡았어.
바닥 필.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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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바닥 필 있는데? 바닥 필 있어.
아, 개급 비백짜리가 왔네? 아유, 씨.
그치?
빼야 될 것 같은데?
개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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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아, 뭐야, 왼쪽이야? 아, 왼쪽이네?
그렇지.
나이스. 홀 조심. 아, 모르겠다.
필 아니야, 얘가?
어우, 좋아.
나이스. 아, 이거 유튜브 바나나 킥이야?
성호 이런 거 못하잖아, 데룰 때.
알겠어.
조스난가?
아, 쇼,
가자, 가자.
쪼다래.
아, 뭔!
쪼다래.
야, 렉산 뭐야?
쪼다래.
야, 렉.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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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씨.
야, 근데.
<laughs> 뭐야, 저거.
야, 이거 해야지,
오.
오.
해야지.
보여주나?
해야지, 한 번씩 해야지.
이겼어, 이겼어.
보여줘야지, 너무 지훈이. 아니, 이걸?
아, 이거.
아,
와, 이걸?
이건 아니다.
이겼어. 조용히 해봐.
이건 선 넘었다.
와.
이겼다고.
이걸 누가 맞냐, 근데?
아, 이거 진짜 이거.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아니, 이거. 아, 나 센스가 뭐지, 이거? 왜 드고넷만 하면은 다른 센스가 나오는 거지?
그럼 네가 데려를 해도 마찬가지야.
열!
아, 말이 많아. 야, 나 1등인데?
오!
내가 1등이야.
아니네, 아니네. 아니.
새끼가 어디서
아싸,
<laughs> 이걸
개수작이야, 400개.
나 50, 나 50.
약팔려 하네, 씨.
<laughs>
한다, 지금 내가 볼 때.
아, 혜민님, 300개 감사합니다.
아, 인진님, 감사합니다.
야, 에버 없냐, 에버? 에버랑 해도 이길 것 같은데?
그니까, 에버 하자니까.
어.